It's coming new day. It's coming. It's coming new day. It's coming new day. 잠든 자 깨어나네. It's coming.
네, 샬롬. 성서일과 아침을 여는 새벽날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일 목요일 사순절 스무 번째 날 새벽방송을 시작합니다. 네, 아까 정시에 시작하려고 하였는데 장례를 준비하는 팀이 옆에 있어서 좀 시간을 늦추었습니다. 오늘 로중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삼십사 절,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는 외국인 나그네를 네 자신인 것처럼 사랑하여야 한다. 손님 환대를 실천하십시오. 아멘. 좋으신 하나님, 당신은 당신의 자녀인 우리에게 선물을 주셔서 우리를 도우셨고 우리의, 우리의 길을 세상에서 찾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낯선 이들을 때때로 호기심 속에서 두려워하면서 신뢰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우리는 성숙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신께 간구합니다. 신뢰의 힘으로 두려움을 몰아내게 하소서. 호기심을 불러일으켜 주시고 낯선 사람에게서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사랑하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나그네와 같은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하나님처럼 우리 역시도 우리 삶의 주변에 있는 나그네들을 그렇게 사랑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 이웃에 있는 나그네들이 어떤 나그네이겠습니까? 굳이 레위기에 있는 외국인 나그네라고 지칭하지 않아도 우리 모두는 다 인생의 나그네들입니다. 나그네라고 하는 것은 정처 없는 사람들이죠. 갈 목적지가 있긴 하지만 당장은 목적지에 도착하지 않은 사람들, 길을 계속 걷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어쩌면 먼저 믿은 우리들도 인생에 있어서 나그네의, 나그네와 같은 처지이지만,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하면 나그네이지만 이제 다음 목적지에 가기 위한 열차를 기다리는 그런 정류장에서 기다리는 사람과 같죠. 이제 우리는 시간이 되어서 오는 그 차를, 기차를 타고 최종 목적지로 다다르면 되는 사람들입니다. 잠시 우리는 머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계속해서 지나치, 지나치는 그런 인생의 나그네 길을 걷는 사람들도 있겠죠. 우리가 그들을 어떻게 후히 대접할 것인지, 또 이 정류장에서 함께 머물러 함께 인생의 최종 목적지인 하나님 나라, 그곳에 함께 가자고 어떻게 그들을 설득하고 대접할 것인지 중요한 문제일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분명하게 그들을 잘, 어, 그들에게 잘 섬기고 또 가르쳐줘야 될 책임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점점 교회가 또 성도들의 삶이 설득력을 잃어가고 있는 요즘에 살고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음, 우리의 본질을 잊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 역시도 나그네이지만 우리는 목적지를 깨달은 나그네요. 목적지를 알지 못하는 나그네의 삶은 그만큼 더 답답하고 의지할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들의 삶을 더 붙잡아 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성서일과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칠 편 일 절에서 삼 절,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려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주님께 구원받은 사람들아, 대적의 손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아, 모두 주님께 감사드려라. 동서남북 사방에서 주님께 모아들이신 사람들아, 모두 주님께 감사드려라. 어리석은 자들은 반역의 길을 걷고 죄악을 저지르다가 고난을 받아 반막까지 이뤘으니 이미, 이미 죽음의 문턱에까지 이르렀다. 그때에 그들이 고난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으니 주님께서 그들을 곤경에서 구원해 주셨다. 단 한마디 말씀으로 그들을 고쳐주셨고 그들을 멸망의 구렁에서 끌어내어 주셨다. 주님의 인자하심을 감사하여라. 사람에게 베푸신 주님의 놀라운 구원을 감사하여라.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주님이 이루신 일을 즐거운 노래로 널리 퍼뜨려라. 아멘. 오늘 시편 백칠 편의 말씀은 주님께 감사해야 할 고백들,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에 우리가 주님을 감사해야 될 이유가 충분히 나와 있죠. 그분의 선하심, 그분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이후의 말씀에 구원받은 사람들아, 주님께서 모아들이신 사람들아, 주님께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곤경에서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을 받은 사람들 감사하라고.
그리고 감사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십이 절의 말씀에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주님이 이루신 일을 즐거운 노래로 널리 퍼뜨려라. 감사하는 우리가 이유가 너무나 많겠죠. 감사해야 될 이유들, 감사의 제목들이 참 많을 것입니다. 그 감사의 제목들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는가? 이십이 절의 말씀에 감사의 제물을 드리라 라고 하는 것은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이 이루신 일을 즐거운 노래로 널리 퍼뜨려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경배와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우리의 감사의 표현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아야 될 사람은 한 사람도 없겠죠. 그 모든 어떤 상황에 처, 처해 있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이 계시기에 최악의 순간을 최악의 순간이 아니라 지금 내가 내 인생에 바닥을 친다라고 할지라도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악의 순간을 모면하게 해주신 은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누구나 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해야 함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 같습니다. 구약, 구약의 말씀 창세기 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내가 너희와 너희 뒤에 오는 자손에게 직접 언약을 세운다. 너희와 함께 있는 살아 숨쉬는 모든 생물, 곧 너와 함께 방주에서 나온 새와 집짐승과 모든 들짐승에게도 내가 언약을 세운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울 것이니 다시는 홍수를 일으켜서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들을 없애는 일이 없을 것이다. 땅을 파멸시키는 홍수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 및 너희와 함께 있는 숨쉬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세우는 언약의 표는 바로 무지개이다. 내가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둘 터이니 이것이 나와 땅 사이에 세우는 언약의 표가 될 것이다.
내가 구름을 일으켜서 땅을 덮을 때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서 나타나면 나는 너희와 숨쉬는 모든 짐승 곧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과 더불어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고 다시는 홍수를 일으켜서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을 물로 멸하지 않겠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서 나타날 때마다 내가 그것을 보고 나 하나님이 살아 숨쉬는 모든 것들 곧 땅에 있는 땅 위에 있는 살과 피를 지닌 모든 것과 세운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겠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이 내가 땅 위에 살과 피를 지닌 모든 것과 더불어 세운 언약의 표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언약의 표인 무지개 약속에 대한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아, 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 너희와 함께 살아 숨쉬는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 방주에서 나온 새와 집짐승 모든 들짐승에게도 내가 언약을 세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이들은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이 무지개 약속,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고 어, 그 약속은 단지 우리 인간에게만 허락하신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계속해서 반복해서 주시는 말씀이 있죠. 어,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들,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과 더불어 살과 피를 지닌 모든 것과 세운 영원한 언약. 어, 네다섯 번 이상이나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땅은, 이 지구는 우리 인간들을 위해 주신 것이기도 하시지만 살과 피를 지닌 모든 생명을 위해서 주신 것이기도 하십니다. 생명의 은총은 사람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모든 생명에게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이 지구를 인간의 마음대로 사용하는 것이 얼마나 이기적이고 교만한 행동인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창세기 말씀, 무지개 언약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기억할 것 같습니다. 음, 성경을 다시 읽으면서 깨닫게 되는 은혜인 것 같아요. 음, 그전에는 제가, 저도 이제 그 반려견을 키운 지가 벌써 한, 한 사 년, 오 년 된 것 같은데요. 그 전에 그, 이 말씀을 읽었을 때는 이것이 크게 와닿지 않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의례 지나가는 말씀이었는데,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다시 읽게 되는 이 말씀은 다시 새로운 시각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던 이유는, 그리고 생육하가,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 땅을 정복하라 라고 하셨던 그 말씀은, 이 정복이라고 하는 말이 다른 말로 경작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고 하잖아요. 또는 음, 그 경영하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고, 우리에게 영혼을 주신 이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신 이유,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이 피조세계를 지키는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대로 써서 쓰라고 하는 의미가 아닌 거죠. 그것을 잘 가꾸고 잘 지켜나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맡기시고 부탁하신 일일 겁니다. 때로 우리가 그 사실을 잊고 망각하고 우리 마음대로 이 자연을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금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서신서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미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사절의 말씀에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다. 이 말씀, 우리가 특별히 선택되어지고 특별히 사랑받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해주신 이유. 단순히 이것이 감사의 어떤 제목으로만 생각되는 게 아니라 우리 앞선 창세기의 말씀을 함께 비추어 보았을 때 우리를 이렇게 미리 택하여 주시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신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이제 지으실 놀라운 피조세계, 이 창조세계를 우리에게 맡겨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미리 택하셨다 라고 하고 그렇게 묵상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그냥 우리의 인생을 즐기기 위해서 태어난 인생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는 것이죠. 창세기에 있는 그 고백처럼 또 시편에 있는 고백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려야 되는 존재입니다. 또한 이것이 우리만 드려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생명받은 모든 생명들은 하나님을 찬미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려야 하는 것이죠. 먼저는 우리 인간들일 것입니다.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리고 살과 피가 있는 모든 생명체들일 것입니다. 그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 전에 택하시고 사랑해 주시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도록 이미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고백을 함께 생각해 보면 물론 어, 에베소서 기자의 어떤 신앙의 고백이긴 하지만 이것을 어, 이 고백을 우리가 좀 받아들일 때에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 뒤에 어, 흙으로 사람의 형상을 지으시고 거기에 우리를 우리의 영을 우리의 영혼을 넣어주신 거죠. 우리는 이미 이 세상 모든 생명들을 위한 청지기로서 우리는 이미 부르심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르심을 먼저 깨달은 우리 성도들이 사명자이고 그들은 아직 깨닫지 못한 다른 생명 인간들에게 그들의 사명을 깨닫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의무이죠. 그리고 지각이 없는 영혼이 없는 다른 생명일지라도 그 생명까지도 돌보는 게 우리의 사명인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로중의 말씀에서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사명을 깨달은 사람들은 목적지를 알고 있는 나그네들입니다. 우리는 지금 스테이션에 있는 거죠. 이제 하나님 나라로 직행하는 그 기차를, 그 때를 기다리고 그 시간표를 보면서 우리는 이미 간 것이나 마찬가지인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여전히 세상에서 그들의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심령들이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함께 불러서 함께 하나님 나라로 가게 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다라고 하는 거. 오늘 이 아침 어, 성서일과를 통해서 또 로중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는 창조 전부터 사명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 성도는 그 사명 깨달은 사람들이고, 사명 깨달은 자들이 청지기의 역할 잘 감당할 수 있어야 되겠다. 증인, 증인의 역할 잘 감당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시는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우리의 사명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증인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